정말 많은 영양제가 있잖아요. 다 먹을 순 없으니까 약사 선생님께서 추천해주는 영양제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제가 먹는 영양제가 딱 세 가지가 있어요. 거기에 두 개를 더 먹기도 하고 안 먹기도 하는데, 먼저 첫 번째로는 저는 유산균을 꼭 챙겨 먹고요. 두 번째로는 오메가3를 꼭 챙겨 먹고, 세 번째로는 비타민 B군을 먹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저는 미용 쪽을 많이 신경을 쓰다 보니까 비타민 C도 먹고, 사무실에서 일을 많이 하다 보니 비타민 D도 이제 가끔씩 챙겨 먹고 있어요.
그럼 종합 비타민으로 그냥 하나만 먹으면 되잖아요.
종합 비타민으로 나온 제품들은 제가 먹고 싶은 만큼의 함량이 미달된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한 큐에 해결하기엔 좀 힘들어서 저는 따로따로 사가지고 섭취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혹시 이 비타민 중에서 꼭 하나만 챙겨 먹어야 되는 비타민이 있나요?
제가 하나만 꼽자면 비타민 B군을 뽑을 것 같아요.
왜요?
비타민 B가 B1부터 B12까지 되게 종류가 다양한데, 이게 식습관에 의해서도 결핍되는 비타민 생길 수도 있고, 주로 이제 요즘 현대인들이 피로감을 많이 호소를 하시는데 이런 피로감을 회복하는 데 비타민 B군이 가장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현대인이라면 비타민 B를 꼭 섭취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좀 피곤하면 커피를 먹잖아요. 커피보다 비타민 B가 더 좋은 거예요?
커피는 각성 효과가 있지만 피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준다거나 회복해주는 효과는 없어요. 근데 비타민 B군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에너지원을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커피는 약간 내가 깨어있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고, 비타민 B군은 근본적으로 에너지를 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비타민 B는 언제 먹는 거예요?
비타민 B 같은 경우에는 위장장애가 올 수가 있어서 그냥 식후에 드시기를 많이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하루에 한 번이요?
네, 보통 고함량 비타민 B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 한 알 먹게끔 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오메가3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물어보세요. 오메가3도 되게 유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연어 유래도 있고 다시마 조류도 있고 요즘엔 식물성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유래가 좋냐라고 저한테 물으신다면 저는 중금속 위험 때문에 아무래도 해조류 쪽은 잘 먹지 않고, 만약에 바다 생물을 먹는다면 가장 먹이사슬 최하위에 있는 조류나 다시마 같은 유래를 먹고, 그게 아니면 저는 보통은 식물성 위주로 많이 먹고 있어요.
근데 왜 그런 거예요?
식물성 같은 경우에는 토양도 오염이 아예 안 됐다고는 말을 못하지만 그래도 그 해양 유래 생물보다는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식물 유래 오메가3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도 워낙 종류가 많아서 오메가3를 어떻게 추출했냐에 따라서도 함량이 많이 달라진다고 요즘 그런 것들이 한창 이슈인데, 저는 RTG 공법으로 추출한 오메가를 많이 권장을 드리고 있고, 네.
RTG요? 그게 뭔가요?
초임계 추출법이라고 해서 되게 신식의 추출법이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하고요.
지금까지 있는 것 중에는 가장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메가3 같은 경우에는 먹다 보면 비린 제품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비리면 못 먹겠더라고요.
맞아요. 못 삼키겠어요.
그래서 먹어보고 안 비린 제품 위주로 저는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그게 비린 이유는 또 뭐예요?
생선기름이다 보니까 그 생선 비린내 같은 것들이 좀 올라오기도 해요. 생선 비린내의 원인이 되는 물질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비린내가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워낙 많아서 어떤 제품을 골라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들이 참 많은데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팁을 좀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균주의 유래를 봐요.
맞아요. 네네.
글로벌 기업 중에 그 균주가 유명한 기업들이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뭐 미국의 듀폰이라는 회사라던가 캐나다의 로셀사,
오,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laughs>
아니면 뭐 덴마크의 한센, 이렇게 세 가지 회사 유래 유산균을 많이 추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궁금해하시는 게 보장균수를 되게 궁금해하세요.
맞아요. 아니, 너무 많아요. 무슨 500억? 이러는데 뭐가 좋은 건지.
보장균수 같은 경우에는 많으면 좋겠지만 적어도 100억 정도 이상 되면 다 거기서 거기니까 <laughs> 그렇게 보장균수는 신경 쓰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네네. 왜 그런 거예요? 100억보다는 500억이 더 좋지 않나요?
그냥 효과가 있다 정도가 중요한 것 같고 그 500억, 1000억 이런 걸 챙기다 보면 다른 부분들을 또 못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밸런스를 위해서 저는 딱 최소한의 기준만 제시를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유산균 관련한 용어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하세요.
네.
용어에 대해서도 좀 정리를 해드리면 prebiotics라는 용어가 있고 프로바이오틱스라는 용어, 그다음에 synbiotics, postbiotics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프로바이오틱스 같은 경우에는 유산균 자체를 말하는 게 프로바이오틱스예요.
네.
그다음에 prebiotics는 유산균의 먹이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synbiotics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가지가 다 들어있는 거.
제일 좋은 거.
네네.
제일 비싼 거죠.
하나가 더 있어요.
아, 또 있어요.
<laughs> 네, 프로바이오틱스랑 prebiotics가 다 있는 게 synbiotics고 postbiotics가 synbiotics에다가 유산균의 대사체가 하나 더 들어있는 게 요즘 나온 postbiotics입니다.
오케이. 제일 좋은 거예요? 선생님도 그걸 드시나요?
저는 가성비충이기 때문에 <laughs> 유산균만 먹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더 잘 맞는 게 있을 수 있어서 저는 다 먹어보고 본인한테 가장 맞는다고 생각하는 거를 골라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맞는 기준이 뭔가요? 저는 다 잘 받아요.
다 잘 받으세요?
네, 다 그냥 화장실 잘 가고.
그러면 이제 가격 같은 게 기준이 될 수가 있겠죠. 같은 제품이더라도 가격이 다 다르니까 만약에 내가 10만 원짜리를 먹나 5만 원짜리를 먹나 효과가 비슷하다면 굳이 10만 원짜리를 먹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그게 아니라면 유산균에 맞고 안 맞고는 사실 유산균 자체가 어떤 특별한 기능을 가진 의약품류가 아니기 때문에 저랑 이제 제 동료들은 그날 변이 잘 나오나 안 나오나 <laughs> 뭐 이런 걸로 효과를 판명하고는 합니다.
그럼 가장 잘 나오는 걸로 먹으면 되겠네요.
네. <laughs>
유산균은 언제 먹는 게 가장 효과가 좋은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한 알 드시는 게 그날이 가장 상쾌하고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유산균 같은 경우에는 소화가 되면은 많이 살아남지를 못해요. 그래서 식사랑 같이 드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식사가 들어가면 소화 효소들이 많이 나오니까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유산균을 잘 살려서 배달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